안유패라고 함. <laughs> 뭐야 이게. 예, 오늘 찍을 영상은 이제 그 카드 소개 영상인데 이제 제 엑스트라 덱에서 이제 카드를 소개할 겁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시험이 이 주밖에 안 남아가지고 아버지가 이제 오셔가지고 네, 하시는 말이 이제 이 주간은 네, 유행하지 말라고 하셨, 네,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는데 그래도 영상은 영상을 찍어야 한다 보니까 네, 지금 몰래 찍는 거라서 네, 이렇게 간단히 네, 다섯 장만 이제 소개한다는 거 좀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원래 여기 공지 영상만 찍는 영상 구간인데 네, 어쩔 수 없이 네, 여기서 찍는다는 걸 알아주세요. 대신에 로리 <laughs> 네, 로리 분신술을 보실 수 있게 됩니다. <laughs> 그 다음 일단은 네, 바로 카드를 소개해드릴게요. 언제 오실지 모르셔서. 가가가 간맨이란 카드입니다. 네, 이거는 네, 매우 유명한 카드죠. 레벨, 네, 전사, 네, 땅속성의 전사적 엑시즈 효과 몬스터의 레벨 사, 레벨 사 몬스터를 두 개를 네, 엑시, 네, 엑시즈에서 소환한 몬스터고요. 공격력은 천오백, 수비력은 네, 몇이었지? 네, 이천사백인 몬스터입니다. 어우, 초점이 잘 안 맞는다. 들고 찍는다 보니까 좀 그냥 이렇게 찍는 걸 알아주세요. 한 턴 한 번 이 카드는 엑시즈 소재 하나 제거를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 표시 형식에 따라 이 카드 효과, 예, 효과가 적용되는데요. 공격 표시는 이 턴, 이 턴 이 카드의 상대 몬스터를 공격하는 데미지 스탯 동안 이 카드 공격력을 천 올리고 그 상대 몬스터의 공격력을 오백 포인트 내리는, 즉 이제 상, 공격할 때 공격력이 이천오백 되면서 상대의 오백을 내리면서 네, 상대의 관통, 네, 상대 몬스터를 파괴할 때 매우 유, 유효하게 쓰는 네, 가가가 간맨인가, 아니면 이제 간맨 같은 경우에는 매우 네, 수비 표시 소환해서 매우 유명하죠. 이 카드는 네, 상대 라이프에게, 상대 라이프에게 팔백 포인트 데미지 줄 수 있는데요. 이 효과가 이제 보통 이제 사람들이 네, 마, 네, 마지막에 마무리 질 때 라이프 한 그러니까 오백, 오백, 사백 아니면 진짜 팔백밖에 안 남, 안 남겨서 네, 이제 간맨을 소환해서 마무리 질 때 많이 쓰기 때문에 간맨을 이제 많이 중요시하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공격 표시 때도 네, 효과가 이제 매우 네, 좋은 편이기 때문에 네, 그만큼 간맨을 많이 이용하시는 거 아시겠죠? 그 다음 카드는 이제 펠그란트입니다. 제가 이제 뭐더라? 암흑계를 했을 때, 암흑계가 이제 본대기 때 매우 제가 좋아했던 카드인데요. 이게 이제 왜냐면 이제 레벨 팔에, 네, 일단 비속성의 레벨 팔에 전사족, 전사족인가? 어, 그래. 애쉬직 효과 몬스터는 네, 신, 네, 신용기사 펠그란트. 일단은 팔에게, 네, 공격력 이천팔백에 수비, 수비력 천팔백 몬스터입니다. 일단은 엑, 네, 팔, 네, 팔 축으로 네, 이제 몬스터 두 마리가 필요하고요. 한 턴 한 번 이 카드 엑시던 소재 하나 제거하고 필드에 앞면 표시 존재하는 몬스터 한 장을 선택하고 발동할 수 있다. 이 턴 네, 선택한 몬스터 효과는 무효화되고 이 카드의 효과를 받지 않는다. 이 효과는 상태, 상태 턴에도 발동할 수 있는데요. 이 효과가 왜 이렇게 제가 이제 왜 좋았냐면, 일단 첫 번째 상대 네, 효과를 받지 않는다 하기 때문에 이제 이 카드 펠그란트에 지정시켜서 이제 이 카드 이제 무적화시키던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상대 몬스터에게 시-, 네, 그걸 뭐 효과를 발동시켜서 예를 들어서 이제 마스크 체인지 발동했을 때 펠그란트 효과를 이제 체인 이를 걸어서 네, 그 마스크, 네, 효과를 무효하는, 효과를 무효하면서 네, 효과를 받지 않기 때문에 네, 그 마스크 체인지가 안 되면서 또 아니면 네, 대표적인 예로 이제 섀도우 퓨전 때도 네, 그 대상이 되지 않게 안 되기 때문에 매우 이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네, 펠그란트죠. 근데 이제 섀도우 퓨전 같은 경우는 이제 네, 거기다 이제 걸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효, 네, 효과를 받지 않게 하기 때문에 네, 매우 좋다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카드에 다 지정시키면 이제 효과를 받지 않은 공격력 이천팔백의 상급 몬스터가 된다는 거. 네, 그렇게 알아주시고요. 일단 이제 총 두 번 더 네, 상대 턴에다 발동시키기 때문에 매우 유용하다는 거. 그 다음 카드는 이제 제가 이번에 엑시, 네, 뭐더라? 암흑계 때, 암흑계 되겠다 이제 한번 처음으로, 네, 뭐더라, 집어넣은 카드인데요. 넘버즈 팔십칠, 설아, 설아미신, 네, 킹 오브 나이츠란 카드입니다. 일단 물속성의 식물적 엑시 효과 몬스터인, 네, 레벨 팔 축을, 네, 팔, 팔이긴 하지만, 네, 뭐더라? 레벨 팔 몬스터가 총 세 장이 필요하고 공격력이 삼천이백에 수비력이 이천팔백인, 음, 네, 공격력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몬스터입니다. 대신 이제 레벨 팔 축이 이제 사, 세 마리가 필요하다는 거지만 저 같은 경우는 매우 쉬운 게 이제 그라파를 세 장, 세 장에서, 네, 엑시즈하는 방법도 있지만, 네, 신, 네, 신 스타더스트 드래곤, 그 다음에 뭐더라, 그라파 두 장이면, 네, 그렇게 쉽게 소환할 수 있는 몬스터이기 때문에 그라파 이제 원턴 덱 이상, 네, 소환하기가 매우, 네, 그렇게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집어넣은 카드입니다. 일단 효과는 한 턴 한 번 이 카드가 엑시즈 소장을 제거하고 이, 이 효과에서 한 개를 선택하여 발동할 수 있다. 이 효과는 상대 턴에도 발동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네, 세 가지 효과를 이제 상, 하나를 골라서 상대 턴에도 발동할 수 있습니다. 일단 한번 하나씩 보도록 하자. 상대 필드에 세트된 마법 한, 마법 한 장 한 장을 선택하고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가 필드에 암흑 표시 존재나 네, 선택한 카드는 발동할 수 없는, 그러니까 연모 옥충처럼 이제, 아니, 자기가 이제 필드 암흑 표시 존재하면 네, 그, 뭐, 네, 그 카드를 발동할 수 없게 만들고요. 공격력이 삼천이백이기 때문에 웬만해서 파괴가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효과는 필드의 식물적 몬스터 한 장을 선택하고 뒷면 수입 표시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건 이제, 이제 상대, 상대가 식물 덱이면 이제 뒷면 표시를 해가지고 상대 이제 제재시키는 데 좀 쓰이겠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거는 그나마 좀 많이 쓰일 것 같아요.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을 선택하고 그 몬스터의 공격력을 삼백 포인트 올려놨는데요. 설아의 미신 킹 오브 나이츠는 이제 공격력이 삼천이백이기 때문에 삼백 포인트 올리면 삼천오백까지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네, 삼천오백이면 그렇게 나쁜 공격도 아니겠죠? 그리고 이제 애매, 애매하지도 않고 딱 삼천오백이 되면 저도 마음에 들어가지고, 네. 그리고 이제 더 좋은 거는 이제 약간, 어, 화질이, 화질이 안 좋아. 안 돼.
네, 그러니까 이제 원래 잘 보시면, 네, 하... 화질. <laughs> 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미소녀 카드입니다. <laughs> 그런 카드였는데 화질이 안 좋은 바람에, 네, 제대로 소개할 수가 없었네요. 제기랄. <laughs> 그 다음 카드는 이제 성광신료 에너들은 이제 레벨 팔 축에, 네, 팔 축에 레벨 팔, 네, 레벨 팔 몬스터가 두 개 필요한 드래곤족 엑시즈 효과 몬스터입니다. 한 턴에 한 번, 네, 이 카드가 엑시즈 손을 제거하고 발동할 수 있고요. 자신 패 필드, 네, 필드의 몬스터를 이매순까지 릴리즈하고 릴리즈한 몬스터의 수만큼, 네, 필드에 있는 카드, 네, 필드에 있는 카드를 파괴시킬 수 있는 공격력 삼천에 수비력 이천사백의 빛속성, 네, 몬스터인데요. 성광신료 에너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가 이제 애매, 네, 그러니까 까다로운 카드가 소환했을 때, 네, 엑시, 네, 그라파, 그라파 엑시즈 한 다음에 에너드를 소환한 다음에, 그러니까 피, 어, 몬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러니까 패 그라파 한 장 있으면 그 카드를 그라파나 아니면 그런 걸 버리고 상대 필드, 상대 필드 카드 한 장을 파괴시킬 때 마법, 네, 파괴시키는 카드가 이제 굳이 이제 몬스터가 아니라 그냥 필드는 이메, 필드는 카드를 파괴하는 거기 때문에 대신에 자기 카드 파괴하는 것 좀 알아주시고요. 파괴될 가능성도 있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근데 예, 어쨌든 간에 그 상대 필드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음, 뭐가 있을까? 아, 아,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이제 공격력이 삼천 이상인 몬스터. 그러니까 뭐가 있죠? <laughs> 그래, 성광용? 네, 뭐, 뭐 그런 게 있다고 싶으시다. 그럼 에너드 효과로 발동시켜서, 네, 그 패에서 그냥 그라파를 버리는데 성광용을 파괴시킬 수 있는, 네. 그렇기 때문에 에너드가 이제 그냥 에너드 효과로 그냥 대충 그냥 다 버리고 상대 필드 전부 다 파괴한 다음에 삼천 데미지로 집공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다는 걸 알아주시고요. 그 다음 카드는 이제 제가 제일, 네, 제가 이제 제 에이스라 카드, 에이스라 불리는 카드, 네, 넘버즈 팔십오 크레이지 박스, 어둠 속성, 네, 레벨 사 축의 악마주 엑시 효과 몬스터, 공격력이 삼천, 수비력이 삼백의 몬스터지만, 네, 그 암흑계의 문의 효과를 받아서 공격력이 삼천삼백까지 될 수 있는 레벨 사인데 공격력이 삼천삼백까지 될 수 있는 몬스터입니다. 하지만 이 카드는 공격을 할 수 없어요. 하, 공격을 할 수 없지만, 네, 암흑계 덱에는 스킬드레인이 있죠. 스킬드레인의 효과를 발동시키면 그냥 공격력이 삼천인 그냥 상급 몬스터가 됩니다. 그냥 레벨 사짜리 두 마리, 두 마리만 있으면, 네, 그냥 공격 삼천짜리 몬스터가 나오기 때문에 매우, 매우 효과적인 카드이기 때문에, 네, 그, 게다가 이제 보통 제가 이제 보통 에, 뭐더라? 암흑계 덱 그러면 이제 스킬드레인이 많이 키기 때문에, 네, 그렇게 나쁘지 않은 카드이기 때문에, 네, 일단은 집어넣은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이제 공격을 할 수 없고요. 한 턴 한 번 이 카드 엑시즈 소재로 한 장을 제거하고 발동할 수 있다. 주사위 일을 던지고, 네, 나온 눈, 눈의 효과를 발동할 수 있다. 일은 자신 라이프 포인트를 절반으로 하고요. 이는 자신 덱에서 카드 한 장을 들어가고, 삼은 상대편 한 장을 무작위로 버리고요. 사는 필드 카드 한 장을 고르고 그 효과를 네, 턴 종료 시까지 무효랍니다. 오는 필드 카드, 필드 카드를 고르고 파괴하고요. 육은 그냥 이 카드를 파괴시키는데요. 여기서 이제 제일 좋은 건 사입니다. 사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스키드레인이 안, 안 켜져 있고 그냥 어쩔 수 없이, 네, 어쩔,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이제 크레이지 박스를 소환, 소환한다 싶을 때요. 일과 육이 안 나온 이상 이제 다 좋기 때문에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일과 육은 이제 육분의 육분의 이고, 그다음에 이부터 사까지는 육분의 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확률적으로도 이제 그렇게 나쁘지 않은 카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사가 육분의 일 확률로 사가 나오면, 네, 크레이지 박스가 이제 이 크레이지 박스에 지정시켜서 그러면 지정시킵니다. 그럼 효과가 무효되죠? 그럼 크레이지 박스는 이제 공격 삼천인 몬스터를 직공을 때리는 게 가, 네, 공격을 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암흑기문까지 있으면 이제 공격 삼천삼백으로 이제 공격할 수 있고요. 아니면 이제 오가 나와서 피해되는 카드 한 장을 파괴하는 건 이가 나와서 이제 패를, 네, 암흑기는 이제 패 보충이 중요하기 때문에 패를 보충할 수 있고, 삼은 패 한 장을 고르고 하나 버린 다음에 이제 삼을 옌병하게 <laughs> 상대를 옌병하게 만들던가, 아니면 일, 육만 안 나오면 네, 그렇게 나쁘지 않은 카드입니다. 네, 그런 크레이지 박스였고요. 아니면 스킬을 발동시켜서 그냥 이제 평타 때리는 용도로 쓰이던가요. 네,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이제 제 뭐였더라? 암흑계 덱, 네, 엑스트라 덱의 대표적인 카드 다섯 장을 이제 소개해봤습니다. 원래 대표적인 카드 말고 또 있긴 하지만, 네, 그 카드는 이제 나중에, 네, 소개하도록 하고요. 네, 다음에는 이제 원래 화요일에는 이제 어, 그러니까 오늘 이제 사실 오늘, 오늘 이제 복주머니 영상 올라가는데 제가 이제 복주머니 대신에 엑스트라 덱을 이제 엑스트라 덱 주요 다섯 개를 소개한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마 이제 월요일부터 이번, 워, 이번 주 이제 월요일 금요일이랑 이제 다음 주 그러니까 월화 그러니까 이제 화요일날 시험이 끝난대요. 그때까지만 이제 네, 그러니까 이제 엑스트라 덱에서 이제 카드 좀 소개하던거나 아니면 이제 진짜 이제 뭐랄까 이제 진짜 뻘찐 영상만 그렇게 올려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상황이 상황인 만큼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시험 기간이다 보니까 <laughs> 해가지고 지금 영상도 못 찍어요. <laughs> 해가지고 네, 그러니까 이제 멤-, 멤버들 불러서 영상을 찍어야 하는데, 예, 지금 그걸 못 해가지고 아마 영상을 이제 올리다가 네, 한 삼, 오일, 오일? 삼 일? 아니 그러니까 오 일은 일주일에 못 올리는 거고, 그러니까 삼 일 정도는 이제 영상이 뭐 안 올라갈 때도 있고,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다 대충 그러니까 영상이 하나밖에 못 올라갈 때, 올라, 올라갈 때도 있을 텐데요. 일단 어떻게든 찍어서 올리도록, 최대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쨌든 네, 뒤에, 뒤에 잡담이 좀 길어졌겠는데요. 네, 지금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네, 뒤에 말씀드린 잡담은 그냥 제가 공, 공정상 한번 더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끝! <coughs>